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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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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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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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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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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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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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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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고질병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비염도 치료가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각종 질병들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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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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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성령의 불안수 받을 사람들은 1000명은 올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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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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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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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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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성령의 기름 부으심 받을 사람은 1000명은 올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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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내적 치유 받을 사람도 1000명은 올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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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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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사람 속에 틈타 들어간 방해꾼의 영들은 성령의 불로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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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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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사람들을 흩어지게 만드는 어둠 영들은 사람의 육신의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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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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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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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사람들은 교회로 몰려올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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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성령의 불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깊숙이 임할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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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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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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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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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불로 앞길이 활짝 열릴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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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릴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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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모든 저주는 다 떠나갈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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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모든 어둠의 영들 주변에 다 무저갱에 다 들어갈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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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가 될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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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의 통로가 활짝 열려라. 영의 통로는 열려라. 영의 통로는 활짝 열려라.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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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라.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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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집 팔고 싶은 사람 집이 속히 팔릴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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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사역의 문들이 활짝 열려라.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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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사람들 두렵게 하는 모든 영들은 다 무쟁으로 직행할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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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모든 질병의 영들이 육신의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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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보사 성령시 사역에 보사 성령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시여 중보기도자들에게 보사 성령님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성령의 능력 집회할 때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으심이 강력하게 임하게끔 하시고 성령의 불의 능력이 강력하게 임하게끔 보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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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피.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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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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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모든 목사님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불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목사님들에게 사역의 문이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오 주여, 자녀들에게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이 번창되게끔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사역이 활짝 열리게끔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르칼라이키스카 마르과카카 리홀라이키스카니 와이칸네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카 리홀라이키스카니 아이칸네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카 리홀라이키스카니 아이칸니 홀라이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칼레케 마르과카카 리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칼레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카 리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칼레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칼레 칼발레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칼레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카 리홀레 위르칼레 칼발레키스카 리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칼레 칼발레키스카 리홀라이키스카니 와이칸네 칼발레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주여 역사 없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